안녕하세요. 익산사랑TV 우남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청정하고 맑은 미륵산 아래 삼기면 연동리 토지 소개해드립니다. 도로에서 진입하여 토지의 전체적인 이용 상태, 현황 살펴드립니다. 본토지는 자연환경보전지역 답 849평입니다. 성토되어 있으며 물빠짐 시설, 석축 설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익산 시내 팔봉 아울렛까지 약 11km 거리로 시내와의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잘 만들어진 편편한 토지 위에 물빠짐 시설 되어 있습니다. 토지는 두 개의 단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위 아랫단에 각각 한 개 동에 하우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 단 보시고 윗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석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 만들어 놓은 토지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. 영상에 보이시는 농막은 주인께서 철거하실 예정이라 본 매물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위에 단에 설치된 하우스 보고 계십니다. 석축과 펜스를 쳐서 다른 토지와의 경계 명확하게 구분해 놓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론 영상으로 하늘에서 토지의 전체적인 형태, 경계 등 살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.
잘 만들어 놓으신 정말 잘생긴 토지입니다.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